날마다 성경으로. 오늘은 빌립보서 사 장 육 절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성경 말씀 빌립보서 사 장 육 절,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. 우리는 매일 어렵고 힘든 일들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. 그때마다 우리 마음에 두려움과 슬픔과 걱정이 밀려오죠. 그럴 때 사람들은 기도하기보다는 계속 그 어려운 것을 생각할 때가 많아요. 하지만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바로 기도할 수 있습니다. 기도할 때 이거는 기도하고 저거는 말아야지가 아니라 모든 일을 다 기도할 수 있습니다. 기도할 때 우리는 간절히 기도하고 그것을 구할 때 결론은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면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인도하신다는 겁니다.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특권이요 우리의 권리입니다. 오늘도 하나님께 이 모든 것을 아뢰며 나아가는 승리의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